이 점 삼 패치 관련 개발자 일기에서 발표된 내용은 신규 챔피언, 신규 룬, 신규 시스템, 신규 스킨, 이렇게 크게 네 가지입니다. 신규 챔피언은 리븐, 이렐리아, 루시안, 세나가 출시됩니다. 리븐과 이렐리아는 유월 초에 출시되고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신규 룬으로 난입이 추가되고 도벽이 삭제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에 링크로 달아놓겠습니다. 다음은 신규 시스템입니다. 이제 친구 중에 스무 명까지 친한 친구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친한 친구와 에이아이 대전 및 일반 게임을 같이 하면 보유한 챔피언을 서로 공유할 수 있습니다. 포지와 와이파이를 동시에 사용하는 기능이 추가되었고 네트워크 상태 테스트 기능도 추가되었습니다. 랭크 게임에서 챔피언 선택 순서를 바꾸는 기능이 추가되었고 랭크 게임에선 이제 점수표가 포지션 기준으로 자동 정렬됩니다. 개발자 일기를 통해 공개된 스킨 시리즈는 수영장 파티, 전투사관학교, 아케이드 스킨 등이 공개되었고 개발자 일기를 통해 공개된 스킨들은 이 점 삼 패치에서 추가되는 스킨들의 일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